성일 행복한 독서교실에 오신 것을 환영합니다. 안녕하세요. 저희 성일사회적협동조합 책 읽어주기 선생님들은요, 지난해까지 성일의 친구들과 함께 다양한 독서 활동을 진행해 왔습니다. 늘 더 많은 친구들과 함께하지 못하는 아쉬움이 있었는데요. 올해는 가을 특강을 맞이하게 되면서 다양한 친구들과 함께 다양한 주제로 책들을 만나볼 수 있게 되었습니다. 나눔의 의미라든지 이웃과 마을, 그리고 자존감, 환경오염의 심각성 등 다양한 주제로 책을 읽고 독후 활동을 하면서 우리 친구들이 책은 지루하고 딱딱한 대상이 아니라 친근하고 즐거운 대상, 늘 함께 할 수 있는 그런 대상이라는 것을 깨닫게 되는 귀중한 시간이었습니다. 앞으로도 저희 성일사회적협동조합 책 읽어주기 선생님들은요, 책 읽기뿐 아니라 자신의 생각을 글로 표현하고 다른 사람에게 조리 있게 전달할 수 있는 토의 토론까지 강의를 좀 더 확장시켜 나갈 계획입니다. 앞으로도 많은 관심과 참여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
안녕하세요. 성일사회적협동조합의 바른체형팀입니다. 요즘 코로나로 학생들이 집에서 온라인 수업을 많이 듣게 되었는데요. 모니터에 집중하면 허리를 구부리고 목이 앞으로 빠지면서 거북목 자세가 나오게 되는데, 이런 자세를 오랜 시간 하게 되면 거북목 증후군이 쉽게 찾아오게 됩니다. 이 증후군으로 인해서 병원을 찾는 사람은 한 해 200만 명이 넘고 해마다 그 숫자가 늘어나고 있다고 해서 굉장히 염려스럽습니다. 그래서 저희 바른체형팀은 거북목 증후군 예방을 목표로 하여 특강을 준비했습니다. 첫째, 거북목 증후군이 생기는 잘못된 생활 습관을 알아보고, 둘째, 이 증후군으로 인해서 우리의 뼈와 근육이 어떻게 변형이 되는지 아주 쉽고 간단하게 근육 해부학을 통해 알아보았고요. 셋째, 마지막으로 이 증상을 예방하기 위한 스트레칭과 운동법을 배워서 같이 해보았습니다. 사람의 몸은 머리부터 발끝까지 연결되어 있기 때문에 거북목이 생겼다면 여러 가지 안 좋은 증상들이 동반되게 되는데요. 앞으로 또 만나게 된다면 더 다양한 증상들에 대해 공부하고 즐겁게 운동했으면 좋겠습니다. 우리 친구들이 바른 자세를 가질 수 있도록 저희 성일사회적협동조합 바른체형팀은 더 열심히 연구하고 공부하겠습니다. 어서 빨리 코로나가 종식되어 우리 친구들 예전처럼 마스크 없이 마음껏 숨쉬며 힘차게 달리는 걸 볼 수 있길 바랄게요. 감사합니다.
안녕하세요. 2020년 성일사회적협동조합 가을특강을 이런 뒤숭숭한 코로나 상황 속에서도 무사히 마치게 된 점 기쁘게 생각합니다.
애초에 독서교실과 바른체형과 함께 박물관 체험 프로그램도 같이 기획을 했었는데요. 코로나 상황 속에서 박물관이 계속 문을 열었다 닫았다 상황이 여의치 않아서 같이 진행할 수 없게 된 점 안타깝게 생각합니다. 이런 아쉬운 마음을 뒤로하고 저는 책 읽어주기 선생님들과 함께 행복한 독서교실에 참여하게 되었는데요. 5주간 매일 아이들과 함께 책을 읽고 활동을 하면서 저도 참 행복했었습니다. 이 아이들에게 받은 무한 긍정에너지를 바탕으로 앞으로 혹시 또 코로나와 같은 이런 힘든 상황이 오더라도 우리 아이들과 함께 할 수 있는 박물관 체험 프로그램을 기획하도록 하겠습니다. 역사를 잊은 민족에게 미래는 없다라는 말 많이 들어보셨죠? 역사가 꼭 그렇게 어려운 것만은 아닙니다. 우리 아이들도 역사를 꼭 어렵게만 생각하지 않고 일상생활에서 자연스럽게 접할 수 있고 재미있고 그리고 이 나라의 주인은 나인 것을 꼭 기억을 하면서 주인의식을 가지고 역사를 배웠으면 좋겠습니다. 이 아이들에게 좋은 프로그램을 만들어줄 수 있도록 항상 노력하겠습니다. 성일사회적협동조합 화이팅!